할렐루야 สวัสดีครับ. 예, 저는 예레미야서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멸망을 앞두고 선지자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레미야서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에 오늘날 한국에 여러 가지 증상이 있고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데 대한민국의 그 징계와 멸망을 바라보면서 이 예레미야서를 좋아할 수밖에 없죠. 저는 최근에 이제 좀 바뀐 게 뭐냐면 정치 채널이라든지 정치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줄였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라를 살려야 되지만 나라 살리는 게 무슨 정치를 본다고 해서 뭐 정치 유튜브 본다고 해서 뭐 윤석열 지지율이 50% 넘는다 해서 기뻐할 거 하나도 없죠. 지지율이 70% 80% 된다 해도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느끼는 거는 정치 유튜브를 다 좀 절제하고 차라리 그 시간에 이제는 골방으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느끼거든요. 뭐 이제 와서 대한민국이 망했다, 이제 와서 대한민국이 망했다가 아는 사람은 늦은 거고, 돌아가는 판세를 보면 대한민국이 벌써 망한 지 오래지요. 그죠? 예. 제 말을 이해하는 사람이 이해할 거예요. 그죠? 생각보다 더 많이 썩었고, 생각보다 더 많이 간첩이 있고, 생각보다 더 많이 빨갱이들이 있고, 빨갱이들이 어떻게 헌법재판소에 세상에 대한민국의 판사의 2%가 우리법 연구회인데 대한민국의 전체 판사의 2%가 우리법 연구회, 완전 좌파 빨갱이 사상이죠. 그런 애들이 전체 판사의 전국 판사의 2%에 있는 애들 우리법 연구회가 헌법재판소에 3명이나 들어가 있으니까 대한민국은 망한 거죠. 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정치 유튜브는 됐으면 안 보고 보지 말고, 왜냐하면 영적으로 안 좋더라고요. 그냥 작은 일에 기뻐하고 작은 일에 슬퍼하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뭐 윤석열이 나온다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 있는다고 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이제 본질로 돌아가는 게 뭐냐면, 아, 교회가 골방으로 돌아가고 우리가 피눈물을 흘릴 때가, 맞기 전에 피눈물을 흘릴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도 이제 정치 유튜브 보지 마십시오. 그거 보봤자, 특별히 우파 유튜브를 보봤자 희망 고문이고 다 현실과 상관없습니다. 다 희망 고문이에요. 아무런 의미 없고 보수 우파 유튜브 돈 벌어먹는 채널 다 그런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는 망했고 망해가고 있고, 우리 본질 서울, 대구, 부산 뭐 세이브 코리아를 내가 비판할 마음은 없지만 이제는 광야인 서울, 부산, 대구에 몇만 명이 모였다. 전혀 기뻐할 거 아니지. 전광훈이가 광화문에서 몇만 명 모였는데 그게 뭐 어떻게 됐습니까? 세이브 코리아도 내가 비판할 건 아니지만은 이제는 뭐 서울에 대구에 뭐 몇만 명이 모였다. 그 기뻐할 게 뭐가 있어요? 한국 교회는 변함이 없는데.
본질로 돌아가면은 한국교회가 회개하는 모습과 정말 한국에서 이제 교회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난다, 그런 소리가 들어야지 들려야지 한국교회가 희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레미야서를 읽습니다. 예레미야서 12장 이제 말씀을 나눠볼게요. 예레미야서 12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1절 2절에는 예레미야가 불평을 합니다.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 예레미야 12장에 보면 예레미야가 불평합니다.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 저 악인이 저렇게 잘 되는 이유가 뭡니까? 악인이 모든 것도 다 정권을 잡고 악인이 잘 먹고 잘 살고 정말 이 땅에 공의가 있습니까? 예레미야가 이렇게 묻잖아요. 그래서 2절에는 예레미야가 좀 하나님 앞에 좀 감정이 격해졌나 봐. 저 악인이 잘 된 거는 하나님 심으시고 하나님 키웠잖아요. 그러니까 좀 2절을 보면 좀 예레미야가 좀 약간 오버하는 말씀, 악인을 하나님이 키운 게 아니지. 악인을 하나님이 번성케 하는 게 아니지. 근데 예레미야 눈에 봤을 때는 그 당시에 다 나라가 다 망해주고 있는데, 나라가 다 망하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정치 지도자뿐만 아니라 악한 놈들이 오히려 더 잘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레미야가 1절과 2절에 하나님, 악인이 잘 되는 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 다음에 악인을 하나님이 심으시고 열매를 주셨으니까 저렇게 잘 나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평하는 거죠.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소위 보수 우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요즘에 밥맛도 없을 거야. 왜? 좌파 애들이 다 정권을 다 잡았고 좌파 애들이 다 선동질하고, 지금 CBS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러분 어떻게 전한길 선생님 어떻게 극우입니까? 어떻게 손현보 목사님이 어떻게 극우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극우입니까? 그냥 민주당을 비판하고 이재명을 비판하고 빨갱이를 비판하고 공산당 애들을 비판하고 윤석열을 지지만 하면 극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광훈이가 빨리 죽어야지 대한민국에 산다. 왜 그러냐면 그냥 보수를 외치고 기독교 교리를 외치는 사람들이 다 뭐라고 그럽니까? MBC나 이런 세상 방송에는 다 극우입니다. 그러니까 전광훈이나 손현보 목사님이나 다 똑같은 극우야. 전광훈이나 전한길 선생님이 다 같이 극우가 돼버렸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극우가 됩니까? 속이 터지는 게 뭐냐면 좌파는 좌파대로 잘 나가. 어떻게 저렇게 악을 하고 어떻게 저렇게 거짓말을 하고 어떻게 저렇게 해도 우리는 우파는 절대 좌파를 못 이겨요. 유튜브 채널 보면은 좌파 애들 김어준뿐만 아니라 구독자가 100만 200만 원이 많고, 그다음에 김어준 실제 실생활이 2, 30만 명 봅니다. 전광훈이가 뭐가 대단해. 전광훈 실제 실생활 실시간 10,000명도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물이 나는 게 뭐냐면 대한민국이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면서 눈물이 울컥울컥한다. 왜냐하면 좌파 애들은 벌써 권력을 잡았고 우리 법 연구회뿐만 아니라 입법부, 사법부, 행정 권력 다 잡고 그 뭐야 박선이란 국회의원 요번에 내란 선동질 하는 빨갱이 새끼잖아요. 빨갱이 새끼인데 빨갱이를 못 잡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어. 울 수밖에 없지. 최재형 목사지만 빨갱이잖아요. 못 잡아. 눈물이 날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유튜브 보면은 좌파 애들이 더 잘 나가고 더 뛰어나고 좌파 우파는 싸움이 안 됩니다. 우파 애들 보면 영상 보면은 천덕스럽고 더럽고 돈벌이하고 전광훈이 전광훈 옆에 있는 신혜식이 그 다음에 가세연 이런 애들 거의 다 양아치 애들이지. 게임이 될 수 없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그러잖아. 하나님, 나라가 이리 망하고 있는데 악인이 왜 이렇게 잘 됩니까? 악인 하나님이 심으셨잖아요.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 아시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섬기는지 내 마음 아시죠? 각중에 왜 예레미야가 이런 기도를 할까요? 예레미야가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미치겠거든. 그러면서 악인을 저주하는 기도를 하는데 그 전에 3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나 아시죠? 하나님 내가 어떤 종인지 아시죠? 예레미야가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주님 섬긴지 아시죠? 왜 이렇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가 어떤 종인지 아시죠? 나 최선을 다해서 주님 섬겼잖아요. 근데 내 기도 좀 들어주세요 이거죠. 3절에 내 하나님 나 아시죠? 내가 어떤 종인지 아시죠? 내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죠? 근데 내 기도 좀 들어주세요. 그게 3절에 뭐냐면 저 악인들을 마치 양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 양처럼 죽는 그날이 오기를 원합니다. 이게 예레미야의 기도 3절입니다. 주님 내 마음 아시죠? 내가 주님 뜨겁게 섬기는 거 아시죠? 그런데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말 아신다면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뭐 양이 죽을 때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저 악인들을 기억하셔서 멸망의 날로 인도해 주십시오. 이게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3절. 4절에 예레미야 그럽니다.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합니까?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합니까? 그 다음에 이 땅에 채소가 다 말랐습니다. 한국어 성경에는 채소지만은 태국어 성경에는 초목입니다. 나무 초목. 무슨 말이냐면 악인들 때문에 이 나라가 다 망했다는 거죠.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해야 되며 언제까지 이 나라 초목이 다 말라지며 그 다음에 공중의 새와 짐승까지 다 말라 비틀어진다. 누구 때문에? 악인 때문에. 우리나라의 악인은 기독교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는 악인은 자유주의, 인본주의, 그 다음에 공산주의, 그 다음에 빨갱이 사회주의예요. 우리나라의 적은 김일성, 종북, 중국, 종중, 그래서 예레미야가 어느 때까지 이 땅이 슬퍼합니까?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빨리 악인을 좀 처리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한탄하는 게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언제까지 이 초목이 다 말아가며 그 다음에 공중의 새와 짐승도 다 말라 죽고 있습니다. 이 땅이 슬퍼한다는 말은 11절에 나옵니다. 11에서 요한복음 예레미야 12장 11절에 나옵니다. 예레미야가 한탄하는 거 뭐냐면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 물론 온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온 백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린 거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목자예요, 목자. 그래서 10절에 뭐냐면 하나님이 목자를 뭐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 양떼를 치는 목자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포도원을, 하나님 처음에 아름다운 포도원을 저거 심으셨는데 목자들이 양도 제도는 못 지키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포도가 풍성한 포도원을 황무지로 만들어 버렸다. 누가? 목자들이, 지도자들이. 기독교로 말하면은 종교 지도자, 목사, 선교사들이죠. 저를 포함해서. 한국교회가 망하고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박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평신도들이 정신을 못 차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양을 맡겨준 목자들이, 목사 새끼들이 절반이 민주당을 지지하는데, 뭐 목사 새끼들 절반이 이재명을 지지하는데 끝난 거지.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게 공산당을 지지하고 이재명을 지지하는 게 김일성을 만세한다는 걸 아직도 몰라. 아직도. 아니 50% 이상이, 그 다음에 기장, 기독교 장로교, 이거는 기독교가 아니지. 이건 악마의 회죠. CBS, 기장, 감리교 다 넘어갔지. 자유주의, 인본주의, 빨갱이주의, 민중주의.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민중해방자, 노동자 해방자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기장, 감리교, 성공회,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 구세군 그쪽은 말할 것도 없고. 통합 측에 뭐라고 그래요? 장신대도 저주를 받아야 돼. 통합 측, 지금 한국에서 장로교 중에서 가장 큰 게 제가 나온 총신대하고 장신대예요. 저는 총신 나온 걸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내가 장신 나왔으면 아마 지금 충격적인 게 뭐냐, 장신대 교수들이 30명 넘는 교수들이 윤석열 탄핵을 지켜야 된다고 성명서를 발표해서, 장신대들이 미친 것들이지. 장신대, 여러분 통합 측 장신대 한국교회 장로교에서 제일 큰 합동과 통합이잖아요. 통합에서 신학생 교수들이 30, 40명이 윤석열 탄핵해야 된다 성명서를 냈어. 끝난 거지. 그러면 통합 측도 정신 나간 거죠. 이승만은 싫고 김일성이 좋다는 거지. 아직도 몰라. 통합측 목사 새끼들은 뭐냐면 지들이 이재명을 지지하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건 진보인 줄 알아. 지들이 깨어있는 시민인 줄 알아. 등신 같은 것들이 지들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게 죽는 건지 몰라. 중국으로 가는 걸 몰라. 그다음에 김일성 만세를 외치는 걸 몰라. 주한미군 철수인지도 몰라.
목자들이 하나님께서 세운 포도원을 잘 지켜야 되는데 지금 한국에 남아있는 거는 지금 남아있는 건 총신, 고신, 합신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한국에 정말 남아있는 거 총신, 고신, 합신 그 정도? 그러면 우리 한국에서 총신, 고신, 합신, 뭐 대신 빼고 그만 침례교는 침례교는 교세도 작고 그러면 우리나라 교회 70%는 넘어갔다고 생각해야 되지 않습니까? 장신이 넘어갔고 성결교 끝났죠. 성결교 서울신대 교수들이 윤석열 탄핵해야 된다고 성경에서를 왜, 그러니까 목회자를 양성하는 신학교 교수들이 이 모양 이 꼴인데 다 좌편향이고 다 빨갱이 새끼들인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몰라. 자기들은 그냥 진보인 줄 알아. 자기들은 깨어있는 시민인 줄 알아. 근데 그 위에 누가 있는지, 그 위에 공산주의 빨간 영이 있는지 몰라. 하나님이 한국을 심판할 수밖에 없지. 제 메시지는 여러분, 저는 환상을 보는 사람도 아니고 예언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한국을 박살낼 거야. 경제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환율이 얼마나 당신들은 모르지. 지금 외국에 사는 사람, 여기 태국에 사는 사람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100만 원 뽑으면 옛날에 100만 원 나오는 게 지금 85만 원 나오고 있어요. 환율 다 박살났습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 여러분 제 말을 잘 들으세요. 지금 돈 다 처분하고 금을 사세요. 금. 내가 이름까지 얘기해야 되나? 금 앞으로 지금 빨리 금을 사세요. 나는 돈 있으면 금을 샀을 거야. 여러분 모르지? 지금 태국에 사는 사람 100만 원이 지금 85만 원 나오고 있다니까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여러분. 환율 다 박살났어요. 하나님이 한국을 안 치실 것 같아? 나는 환상 보고 예언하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1 다음엔 2고 2 다음에 3, 3 다음에 4고 봄 다음엔 여름이고 여름 다음에 가을, 가을 다음에 겨울이에요. 이건 자연의 법칙이에요. 한국교회 정치가 이 모양인데, 한국교회 목사들이 이 모양인데, 한국교회 신학교가 거의 70%가 넘어갔는데, 헌법재판소에 가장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는 헌법재판소에 판사 5명이 좌빨 빨갱이 드는데 대한민국이 넘어갔지. 대통령 탄핵이 안 된다고? 이 등신 같은 것들아, 니들이 맨날 유튜브 우파 유튜브만 보니까 대통령 탄핵 안 된다. 지금 5대3으로 보고 있지. <laughs> 탄핵되면 어떡할 거예요? 좌파 애들이 얼마나 독한데 맨날 우파들은 우파 유튜브만 본다. 맨날 희망 고문한다. 걱정하지 마라. 지금 현재 5대3이다. 5대3이다. 5대3이 6대2가 될지 8대0이 될지 어떻게 알아요? 이재명과 민주당 애들이 보통 애들 같아요? 보통 애들 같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상 이상입니다.
뭐? 트럼프가 당선되면 뭐 한국을 도와줘? 이 등신 같은 것, 보수 이 등신 같은 사람들아, 니네들이 트럼프 대통령 되면 저기 윤석열하고 하나 돼가지고 부정선거를 밝히고 이재명을 잡아들여? 이 등신 같은 것들이, 등신 같은 것들. 그러니까 보수 우파는 망해야 돼. 왜? 등신 같거든. 트럼프가 뭐하러 도와줘 대한민국을. 만약에 대한민국에 전쟁이 났으면 도와주지. 한미동맹이기 때문에. 만약에 북한에서 전쟁 치고 들어왔다 그러면 도와주죠, 트럼프가. 한미동맹이기 때문에. 그러나 국내의 정치 상황에서는 트럼프가 안 도와줍니다. 그리고 트럼프 얘기했잖아. 트럼프가 미국한테는 좋지만은 한국한테는 안 좋다고. 보수 우파들이 왜 망하냐면 맨날 유튜브만 보거든. 그래서 맨날 역전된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트럼프가 도와준다, 하나님 걱정하지 마라. 지금도 헌재가 5대 3으로 보고 있지만 여러분 6대 2가 될지 어떻게 알아요? 맨날 보수 우파들은 하다가 망하다는 거. 누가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 끌려나갈 줄 누가 알았어? 하다가 다 잡혀가지. 그다음에 현직 대통령이 감옥 갈지 누가 알았어? 현직 대통령이 강제 구인 당할 줄 누가 알았어요? 다 하다가 다 당하잖아요 지금. 저는 한국이 망해야 된다고 보고 하나님 한국을 때려야 된다 봐요. 왜냐면 정신을 못 차리거든. 정신을 못 차렸거든. 얘기하잖아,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대한민국 땅을, 포도원을 목사들이, 선교사들이 개판으로 만들었지. 물론 거기 포함된 타락한 목자 중에서 저도 포함된 겁니다. 저는 뭐 의인이고 뭐 한국교회 목사들 다 죽일 놈이다. 그게 아니라 나를 포함해서 목사 선교사들이 제대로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붙들고 눈물로 강단을 지켰으면 오늘 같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지. 목사들이 타락하고 전도사들이 생명 걸고, 요즘에 전도사 중에서 십자가 복음을 외치면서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전도사들이, 신학생들이 몇 명 될 것 같아? 유튜브 보면 전도사들, 젊은 목사들 유튜브 하는 거 보거든요. 조회수 많거든요. 다 쓰레기 새끼들. 유튜브에 보면은 목사, 젊은 목사, 전도사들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 많잖아요. 다 못 쓰는 애들입니다. 다 인본주의, 다 자유주의, 다 이상한 거 얘기하는 애들이 유튜브가 많아져. 그러니까 나는 희망이 없다고 봐. 정말 복음을 외치고 정말 십자가를 외치는 목사님들은 조회수가 100이 안 나와. 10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때리는 이유가 목자들이 양들을 버리고 포도원을 주셨는데 포도원을 황무지하였다. 그러면서 11절에 황무지가 하나님을 향해서 슬피 운다고 얘기 나와요. 태국어 성경에는 크람크로 하나에 뭐냐면 통곡한다는 말이 나와요. 황무지가 하나님을 향해서 통곡한다고. 예레미야 12장에는 이 땅이 언제까지 슬퍼야 됩니까? 그 다음에 11절에는 황무지가 된 땅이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는다고. 하나님께 공의를 외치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대한민국이 처음에 얼마나 많은 은혜, 얼마나 많은 포도원 같은 은혜 주셨는데, 저는 예언하기를 그냥 하나님이 그냥 한국을 그냥 회복은 안 시킵니다. 전쟁이 나든 심각하게 뚜리 맞고 피투성이가 된 다음에 돌아오겠지. 물론 하나님이 한국을 버리진 않으시죠. 하나님 버리진 않았지만 1907년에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거든요. 평양 대부흥이 얼마나 위대한지 아십니까? 저기 박영규 교수님, 총신대 박영규 교수님이 쓴 책이 있어요. 1907년 평양 대부흥. 여러분 다 사서 보세요. 박영규 총신대학교 우리 은사 되신 분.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라는 그 책을 여러분 정치 유튜브 보지 마. 희망도 없고 아무리 영적인 도움이 안 돼요. 이제는 보지 마세요. 정치 유튜브 보지 마. 이제 골방으로 들어가. 귀 있는 자는 들으세요. 1907년 평양 대부흥 그 영상 그 책을 보면요 다 울어. 얼마나 하나님이 역사하신지 아세요? 하여튼 놀라운 일이 일어나서 전 세계 2000년 교회 역사상 진짜 부흥의 역사는 평양 대부흥밖에 없어. 정말로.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 평양 대부흥 운동이 20년이 못 갔다는 거죠. 20년, 30년 못 갔다는 거죠. 왜냐면 1907년 대부흥이 일어나고 저 평양에 동방의 예루살렘이라죠. 교회가 2000개. 그 2000개가 김일성에 들어와가지고 다 교회가 다 무너지고 김일성 동상이 세워졌잖아요. 2000개가. 왜 하나님이 북한을 저렇게 잔인하게 하나님 징계하실까? 70년 넘는데 왜 북한을 하나님 이렇게 잔인하게 200만 명이 굶어 죽게 하시고 청년들이 러시아에 가가지고 지금 죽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 곳에 진노도 넘치는 거야. 그 평양이 얼마나 많은 은혜 주셨는데 김일성 공산당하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넘어갔거든. 1907년에 부흥이 일어났으면 한 100년은 가야 되지. 근데 20년도 안 돼서 김일성이 들어오고 교회에서 공산당을 환영했거든. 처음에는 공산당 실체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얼마나 정권 잡기 쉽겠어요. 그래서 길선주 목사가 그렇게 얘기하는 하는 말이 벌써 공산당이 들어올 때 북조선 이거 망한다. 왜? 교회에서 깨어있지 못하고 공산당 실체를 깨어있지 못하고 뭐 수많은 청년들이 공산당에 열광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1907년에 예루살렘이 동방의 평양의 동방의 예루살렘 교회가 2000개가 20년도 안 돼가지고 김일성이 와가지고 그 정권 잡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었어. 싸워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순교자가 1000명 정도 나왔다면 하나님께서 북한을 이렇게 잔인하게 징계하시지 않죠. 만약에 그때 그냥 안 된다, 교회 우리는 싸워야 된다, 김일성하고 몸부림치고 1000명 정도 목사들이 죽었다면, 그 순교자가 피가 흘렸다면 북한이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 안 하시지. 근데 싸워보지 못하고 그래서 결국은 크리스찬들이 내려왔잖아요. 서북 청년단 내려왔잖아요. 한경직 목사님. 그래서 저게 버려진 땅이 됐잖아요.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지. 싸워보지 못하고 죽으면, 싸워보지 못하고 그러면 끝나는 거죠. 대한민국은요. 싸워보지 지금 대한민국 뭐야, 누가 일어나고 있는데. 전광훈이는 인간 취급 안 합니다. 나는 전광훈이 애국파리 해가지고 돈 벌어먹는 새끼들, 이거는 이재명보다 더 나쁜 새끼들이고, 하나님 빨리 심판하셔야 되고 빨리 하나님이 전광훈이를 데려가셔야 돼요. 전광훈이 죽어야지. 왜 전한길 선생님이 구구라는 소리를 듣고 손현보 목사님이 구구라는 소리를 듣고 박한수 목사님이 왜 구구라는 소리를 들어요? 지극히 정상적인 목사님인데. 그러면 대한민국에 30만 명의 목사님이 있는데 지금 일어나서 분투하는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손현 목사님, 박현수 목사님, 뭐 몇 명 더 있어요? 예레미야 12장 마지막으로요. 5절, 12장 5절입니다. 5절에 참 한국어 성경이 번역이 좀 약간 어렵게 됐어요. 한국어 성경에는 이렇게 됐어요. 만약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말과 경주할 수 있겠느냐. 한국어 성경은 번역이 좀 약간, 왜냐하면 보행자로 나와요. 5절에 갑자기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그래. 예레미야가 못 살겠다 그런 거야. 하나님, 악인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이 나라가 빨갱이 공산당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이 나라가 다 넘어갔는데 이 땅이 슬퍼하고 황무지가 슬퍼하고 초목이 다 말라가고 있는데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셔요? 네가 만약에 보행자와 경주하기도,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한데 그러면 말과 어째 경주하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태국어 성경에는 네가 만약에 보통 인간, 평범한 인간이에요. 인간, 보행자가 아니라 네가 일반 사람, 보행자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 일반 보통 사람과 달리기 경주하는데도 피곤한다면 일반 보통 사람, 하물며 말과 어떻게 경주하겠느냐. 그러니까 일반 사람하고 경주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중에는 말과 경주를 못한다는 거지. 그 다음에 5절에 뭐냐면은 내가 평안한 땅에서 무사하려거니와, 한국어 성경 5절이 번역이 잘못됐어요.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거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이렇게 볼 때는 해석이 잘 안 돼. 네가 평안한 땅에는 무사하려거니와, 그게 아니라 태국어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너가 안전한 땅에서도 넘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 성경하고는 좀 많이 틀리죠. 한국어 성경에는 번역이 어렵잖아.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거니와, 평안한 땅에서 무사한다? 그게 아니라 안전한 땅에서도 네가 스스로 넘어지면 나중에 요단강에서 홍수 나면 어떻게 살래? 이 말이에요. 5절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네가 하나님 그러는 거야. 지금 예레미야가 지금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직 나라가 안 망했는데, 아직 나라가 안 망하는데, 아직 이스라엘 안 망하는 상태에서 예레미야가 봤을 때는 속 터지고 미치겠는데, 그때 하나님께 그러는 거야. 네가 일반인하고 다름질 경주하는데도 힘들면 나중에 말하고는 어떻게 경주하겠느냐. 못한다는 거지. 그리고 네가 평안한 땅에서도 스스로 넘어지는데 나중에 요단에서 홍수 나면 너 어떻게 살아남을래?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예레미야가 지금 하나님이 아직 이스라엘 안 치셨는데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는 말이 네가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 손도 안 댔는데 이렇게 힘들어하면 나중에 더 큰 일, 더 큰 환난, 더 큰 재앙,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박살내는 그때가 오면 너 어떻게 살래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뭐냐, 마음 각오 단단히 하라는 거지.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마음 각오 단단히 하라는 거야. 이제 이후로는 더 큰 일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어나가고 여자들이 다 포로로 잡히고 자녀들이 죽고 노인들이 죽어가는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징계가 오는데 지금 그 날이 이르지도 않은데 너가 지금 죽는다 소리를 내면 네가 일반인하고 경주하는데도 힘든데 나중에 진짜 말이 올 때는 너는 어떻게 경주하겠느냐. 너 지금 평안한 거야. 평안한 데서 이렇게 스스로 넘어지면 정말 요단강이 홍수가 나면 너 어떻게 살래? 정말 이스라엘을 망하는 날 그때 너는 어떻게 살래? 예레미야 보고 마음 각오 하라는 거지. 예레미야 12장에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당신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은 지금 속 터져 죽겠습니다. 지금 온 세상에 빨갱이 새끼들입니다. 민주당뿐만 아니라 사법부뿐만 아니라 헌법재판소뿐만 아니라 MBC, JTBC, CBS 모든 게 다 넘어갔습니다. 못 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는 말이 네가 지금 하나님께서 한국을 치시기도 전에 그렇게 못 살겠다 하면 나중에 하나님 진짜 한국을 치실 때 제2의 IMF, 지금 제2의 IMF보다 더 환율이 안 좋아요, 여러분. 그걸 아시라고. 금 사세요, 금. 난 돈 있으면 금 살 거야. 기는 잔 들으세요. 금을 빨리 사세요, 금.
하나님이 진짜 때리는 날이 온다고요. 마음의 각오를 하고 우리는 매맞을 각오를 해야 된다고. 나는 그렇게 믿어요. 우파 유튜브 보지 마세요. 맨날 뭐 하나님 역전시킨다. 맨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보지 마시고 골방으로 들어가셔서 이제는 우리 가슴을 찢고 회개해야 돼요. 그 양이 얼마나 차냐에 따라서 하나님 역사하시지, 광화문에 간다고 서울, 광주, 대산, 대구, 부산에 간다고 변화되는 거 1도도 없습니다. 귀 있는 자 들으시고 골방으로 들어가시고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은밀하게 애통하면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 귀 있는 자 들으십시오.